안녕 피냥이들. 저는 오늘 집 근처에 예쁜 히노키탕이 있는 야외 호텔이다 있고해서 왔습니다. 날이 너무 추워서 가지고 히노키탕에 몸을 담그면 진짜 따뜻할 것 같아요. 오늘 그래서 양머리도 한번 만들어봤어요. 너무 귀엽죠? 와 신난다. 자 그럼 이제 탕에 들어갈 준비를 한번 해볼게요. 비로 갈아입겠습니다. 오늘은 보라보라. 예쁘죠? 이거는 치마도 있는 비키니에요. 치마를 한번 둘러볼까요? 난 아, 이렇게 치마를 둘러봤는데 치마를 이렇게 입어도 예쁜 것 같아요. 자 이제 물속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안녕히 Oh, okay, let's see the whole thing. It's like that time know I've been safe I've been sick. I spent a lifetime alone. Feeling good, happy, coming back. Stop letting me on all of my thoughts. Speaking out straight my heart, your eyes. but now I see. But now I Oh I see this love is taking over breaking through my chest and all the floor 对了。 너무 좋다. 저 마치 일본에온 느낌? 완전 힐링돼. 아, 뜨거워! 너무 뜨거워! 아 뜨거워! 뜨아뜨거아뜨거아 뜨거워! 뜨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야 아, 더워. 인재방이 있는 아, 느낌. 어, 너무 뜨거워. 진짜, 계란 있겠어요. 몸을 좀덜어야지 아, 좋다. 여기는 지금, 어, 베스트, 베스트 루이스 무슨 호텔이었는데? 까먹었어요. 베스트 루이스 헤콘호텔 여기는 제주. 탕이랑 거랑 정치 어는데 이렇게 야외에 히로토 탕 있는 게 처음 보는데 여기는이게 같이 손 그래요. 아, 우리 또 와야지. 그리고 저희 집이랑 도반가워서 좋아. 아주 오래. 하하하하하. 요즘 코로나 때문에 모주탕은 잘못 봤는데. 我们、嗯那個、是工资也不是 <laughs> 근데 여기 뷰를 보시면 완전 성적한 <laughs> 공장뷰에요, 공장뷰. <laughs> 대박. 그래서 그 강이 보이긴 한다. 여기 완전 공장뷰. 다들 열심히 일하시고 계신데 저 혼자 이렇게 힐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서 너무 미안하네요 여러분도 주말 꼭 오세요 <웃음> <웃음> <와> <laughs> 음 <laughs> 여러분 제가 셀프로 발랐어요 여기 쿠킹도 있고 아 발이 뿔었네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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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도 就这样，这样。